세계 최초의 개신교 선교단체인 세계선교협의회 씨더블유엠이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초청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신앙을 계승해 세계 선교에 앞장서고 있는 바울선교회가 코로나 이후 사 년 만에 선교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굿티비가 국내 독점으로 제공하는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가 전국 이백여 상영관에서 일제히 개봉했습니다. 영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성도들의 발길이 북적였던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를 관람한 관객들은 자신과 전도 초청자 모두에게 의미 있는 영화가 될 것이라며 큰 호평들을 드러냈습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가 일제강점기 당시 신사참배를 거부했던 침례교 지도자 삼십이 인을 기리며 이름을 새긴 동판 제막식을 진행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아프리카 선교사 데이비드 리빙스턴, 중국 최초의 선교사 로버트 모리슨 등 전 세계에 수많은 선교사를 파송한 세계 최초의 개신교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이백이십팔 년 전에 세워진 세계선교협의회 씨더블유엠인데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CWM 총무단을 한국에 초청해 만남을 가졌습니다. 장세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사 일 세계선교협의회 CWM 총무단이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의 초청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에는 CWM 사무총장과 부사무총장을 비롯해 총무단 총 아홉 명이 함께했습니다. 예장통합 이순창 총회장은 씨더블유엠의 헌신 덕에 오늘날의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질 수 있었다면서 그 감사함의 표시로 한국교회가 역사상 처음으로 씨더블유엠을 초청했다고 이들을 환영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까가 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심에 박혀 있었고 실천했는 것 같습니다. 개교회, 개인적인 선교에 대해서는 열의가 대단한데 다 같이라고 하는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부족하지 않은가. 한국 강토에 있는 예수를 사랑하고 선교하고자 하는 분들이 함께해서 이 일을 이루어갔으면 좋겠다.
씨더블유엠은 천칠백구십오 년 런던 선교회라는 이름으로 시작한 세계 최초의 개신교 선교단체입니다. 중국 최초의 선교사 로버트 모리슨, 아프리카의 데이비드 리빙스턴, 한국의 로버트 토마슨 등 여러 대륙의 초기 선교사를 파송해왔습니다. 현재 싱가포르에 본부를 두고 있으며 한국의 통합총회를 포함한 유럽과 아프리카 등 사십 개국에서 서른두 개 교단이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씨더블유엠은 한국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코로나 이후의 세계 선교 방향을 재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WM 금주섭 사무총장은 무료로 제공하는 온라인 선교학 박사과정 등 초등학교부터 박사과정까지 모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자 한다며 한국의 협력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남미와 아프리카와 아시아에서 어, 교회들이 많은 재정적인 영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고 코로나 이전 상황에 어, 교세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가 그동안에 이제 발전한, 이룩한 어, 그 과학기술과 또 우리 테크놀로지, 어, 그리고 디지털 역량 이런 것들이 앞으로 미래 세대의 선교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온라인 시대에 공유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날 통합총회와 CWM 총무단은 직접 성경 구절을 적어넣은 부채 등 감사의 선물을 주고받았습니다. 씨더블유엠의 부사무총장은 분열이 가득한 세계 선교 현장에서 한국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Today, more than seventy-five places, uh, the different kinds of war is happening. The conflicts are there. And we, we need to learn from Korean ex- experience in the Korean Peninsula and the resilience of people of Korea and the churches here. How can we learn from that? How can we deal with that? And how the Korean society has responded to that missiologically.
씨더블유엠은 오는 팔 일까지 통합총회의 지원으로 한국에서 총무단 회의를 열고 내년 유월 남아프리카 공화국 더반에서 진행되는 총회 등 여러 이슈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CWM 총무단은 분열의 벽을 무너뜨리자는 주제로 오는 십육 일 진행되는 CWM 주일에 한국 성도들이 함께하며 세계 선교에 동참해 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NEWS 장세인입니다.
청년, 학생들의 탈종교 탈교회화 현상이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시기에 바울 사도의 정신으로 선교의 부흥을 이끌고 있는 단체가 있습니다. 전북 김제 지역에서 사역 중인 바울 선교회인데요. 선교회는 코로나로 열지 못했던 선교대회를 사 년 만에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도 바울의 정신으로 세워진 바울 선교회가 All in All이라는 주제로 제십 회 선교 전주대회를 열었습니다. 바울 선교회는 세계 선교를 위해 개척된 초교파적인 선교회로 현재 구십일 개국 사백팔십삼 명의 선교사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선교의 사명을 이어나갈 청년들을 세우고 기독교 부흥을 위해 열린 이번 행사에는 사십 개국 오십 명의 선교사와 전국 지역 성도 백오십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사실 원래 선교에 대한 큰 비전이 없었는데 어, 바울 선교회 통해서 다른 나라에 대해서 많이 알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나라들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지를 알게 돼서.
선교대회는 외부 선교사들의 전체 특강을 시작으로 각 국가별 선교사들과의 모임을 통해 선교 현장의 상황과 사역 정보를 전달하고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각 나라별 종교 상황과 이에 따른 직접적인 현장 노하우를 전수하며 청년들에게 선교에 대한 비전을 심어줬습니다.
선교사님들의 경험을 들으면서 뭔가 그 상상으로만 했던 그 선교를 실질적으로 경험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았고, 오늘도 이제 많은 대표님들의 이제 강의도 들으면서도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전문성과 지식이 필요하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후 미션 페스티벌 프로그램에서는 각 나라별 특색 있는 문화를 소개하며 단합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모든 신앙적으로 나태한 가운데서 일어서야 된다 해가지고 우리가 다 함께 일어서자. 그리고 다시 한번 세계 선교라고는 귀중한 임무를 한국에 주셨는데 그렇게 해서 청년들로 하여금 관심을 가지고 선교와 또 하나님의 나라 일꾼으로 동원되기를 저희들이 그렇게 강조하고 있죠.
이 대표는 그동안 선교대회를 해오면서 많은 선교사 헌신자가 나왔다며 의미 있는 집회라 생각하고 앞으로 선교사 양성에 앞장서겠다고 의지를 전했습니다. 현장에 참석한 잠비아에서 활동 중인 이찬양 선교사는 처음 시작하는 청년들은 고민과 걱정이 많겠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간다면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고 청년들을 응원했습니다.
또 오래간만에 다시 선교 전주에 와가지고 이렇게 강사님들 그리고 목사님의 이렇게 말씀을 들으니까는 아, 내가 이래서 갔었지 하면서 이렇게 다시 다짐하게 되고 어, 또 아, 맞아, 이런 열정 때문에 내가 하게 됐으니까 이걸 또 어, 후배들한테 알려줘야겠다, 뭐 그런 어, 것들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입니다.
고령화된 선교사들의 세대 교체를 위해 다음 세대가 올바른 기독교적 세계관을 가지고 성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교계 안팎에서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선교 현장의 상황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며 청년들에게 선교의 비전을 갖도록 하는 선교대회가 세계 선교의 부흥으로 이어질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GOODTV NEWS 김승균입니다.
굿티비가 국내에 단독 제공하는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가 지난 오일 전국 이백여 개 상영관에서 일제히 개봉했습니다. 영화는 개봉 전부터 한국교회 성도들의 많은 기대를 모은 작품으로 첫날부터 전국 상영관에서 많은 관람객들이 모였는데요. 올여름 최고의 기독교 영화라는 관람평이 쏟아지면서 현재 단체 관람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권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의 한 극장 안, 영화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입장 시간이 다가오자 상영관 앞엔 기대감으로 가득 찬 발걸음이 긴 줄을 이뤘습니다.
기적을 믿는 소녀를 보러 왔습니다.
오랜만에 부모님이랑 같이 나와서 많이 기대하면서 왔어요.
어린 소녀의 믿음을 통해 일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담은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가 지난 오일 씨지브이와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등 전국 이백여 개 상영관에서 동시 개봉했습니다. 미국 개봉 당시 사 주 연속 박스오피스에서 십 위권을 기록하는 등 놀라운 흥행 성적으로 화제를 모은 작품입니다. 국내에서도 개봉 전 시사회와 교회 상영회 등을 통해 입소문을 타면서 개봉 첫날부터 오천 명 이상의 관객을 모으고 금주 개봉작 가운데 실시간 예매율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기적을 믿는 소녀는 지난해 굿티비가 창사 이십오 주년을 맞아 현재까지 국내에 독점으로 제공해왔습니다. 전도 대상자와 함께 보고 싶은 영화라는 성도들의 관람평이 쏟아지면서 현재 교회들의 관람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예. 안 믿는 사람도 보고 많이 좀 소개해야 될 것 같아요.
보는 동안 너무 은혜가 많이 돼서 얼마나 울었는지. 주변에 믿지 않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화를 통해서 함께 오셔서 보신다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올여름 최고의 기독교 복음 영화로 호평받고 있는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는 전국 극장가에서 만날 수 있고 대관이나 단체 관람은 굿티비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는 개봉 전부터 한국교회 성도들 사이에서 기대감을 모으며 정식으로 상영을 시작했습니다. 영화를 관람한 관객들은 영화를 보면서 큰 은혜를 받았다고 호평했는데요. 관객들의 반응과 현장 분위기를 정성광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일 전국 이백여 상영관에서는 기독교 영화로서 내용과 작품성을 인정받아 상업영화 틈에서 기독교 영화의 입지를 확인시킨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가 정식 상영을 시작했습니다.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는 굿티비가 침체된 한국교회를 일으키고 크리스천들의 신앙 회복을 돕고자 국내에 단독으로 제공한 작품입니다. 서울에선 여의도와 목동, 홍대와 영등포 등지에서 영화를 관람하려는 크리스천들의 기대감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christian 영화가 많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영화가 많은 크리스천들한테 도전이 되고
하나님 알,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영화를 보기를 원해요.
믿는 자들에게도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많이 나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화는 하나님의 기적을 믿는 어린 소녀 사라가 호수로 낚시를 하러 가면서 시작됩니다. 어린 소녀의 작은 기도는 큰 기적들을 보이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곧 주인공 사라를 통한 하나님의 기적이 알려지면서 소녀 주변은 혼란과 함께 변화가 시작됩니다. 영화를 본 관객들은 한 아이를 통해 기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폐암 사기로 진단을 받아갖고 지금까지 투병 중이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기적적으로 지금까지 보호해 주셨는데 이 영화를 보면서 너무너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너무 느끼게 되고 기적을 믿는 그 소녀를 보면서 나를 보는 것 같은, 여러분도 꼭 이 영화를 한번 보시고 정말 주님을 만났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굉장히 감동적이었고요. 그래 보이도 없고 첫사랑 때 생각이 났고 눈물도 많이 났고 많은 사람들한테, 많은 사람들한테 권하고 싶어요.
성도들과 함께 영화관 나들이에 나선 교회들도 영화를 통해 성도들의 삶의 변화와 신앙의 회복을 기대했습니다. 특히 영화 상영 첫날에는 국민희망실천연대의 지원으로 더 많은 성도들이 관람할 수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오늘 이 영화를 통해서 정말 믿음을 가지고 기대감과 소망으로 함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환경 안에도 새로운 변화와 기적을 일으키신다라는.
특별히 어, 병상에 누워 계신 환우분들이 이 영화를 보고 좀 힘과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고, 하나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는 믿음으로 다시 한번 기적적으로 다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영화는 개봉 전 굿티비가 교회로 찾아가는 열린 상영회를 진행하며 국내 성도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었으며 지난 삼월부터는 경북 지역 교도소 등 전국 교정시설에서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를 상영하며 재소자들의 회심을 불러왔습니다. 이날 영화를 관람한 관객들은 가족과 친구, 믿음을 가진 사람과 갖지 않은 모두에게 의미 있는 영화가 될 것 같다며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과 함께 관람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기적을 믿는 소녀가 개봉 첫날부터 많은 관객들을 동원하며 영화가 앞으로 전도의 도구로 어떻게 사용될지, 크리스천에게 어떤 신앙의 회복을 가져다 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총회가 일제강점기 당시 신사참배를 거부했던 침례교 지도자 삼십이 인을 기리고 동판을 제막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침례교는 육 일 총회 건물 십삼 층에서 삼십이 인의 지도자 이름을 새긴 동판을 공개하고 제막식을 진행했습니다. 김인환 총회장은 믿음의 선배들이 눈물로 뿌린 씨앗이 지금의 침례교단을 만들었다며 동판을 보며 의지를 다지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동판 제작을 주관한 침례교 역사신학회 임공열 이사장은 앞으로도 침례교에 숨겨져 있는 역사적 사실을 발굴해 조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침례교단은 천구백사십사 년 교단 차원으로 신사참배를 거부한 이후 교단 해체를 겪었으며 교단은 이 일을 기려 매년 오월 십일을 신사참배 거부 기념일로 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병원에서 출산한 기록은 있지만 출생 신고가 안 된 상태로 사라진 아이들에 대한 수사 건수가 매일 급증하고 있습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는 오일 오후 두 시 기준으로 전국 시도청에 출생 미신고 영아 사건 육백육십사 건이 접수돼 오백구십팔 건을 수사 중이라고 육 일 밝혔습니다. 사 일 오후 두 시 기준 사백 건이었던 수사 대상 출생 미신고 사건이 하루 만에 백구십팔 건으로 늘어났습니다. 출생 미신고 영아 가운데 사망자는 전날보다 여덟 명 많은 스물세 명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아직 소재가 파악되지 않은 오백사십 명의 생사 파악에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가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발전소의 오염수 샘플에 대한 추가 분석을 우리나라의 원자력 안전기술원과 공동 진행하고 올해 하반기 내에 보고서를 펴내기로 했습니다. 현지 시간 오일 국제원자력기구에 따르면 일본 후쿠시마 제일 원전 내 탱크에 보관된 오염수 샘플에 대한 이, 삼 차 분석 작업이 국제원자력기구 산하 방사화학연구소와 우리나라의 원자력 안전기술원에서 진행된다고 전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는 오염수 샘플에 대한 일 차 분석 작업을 작업한 바 있는데 분석 결과는 기존 방사성 핵종이 아닌 추가 핵종은 유의미한 수준으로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삼 차 분석 작업 결과는 올해 하반기에 발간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무인기 공격으로부터 정부와 군의 주요 시설을 보호할 안티드론 방어 체계가 처음으로 도입됩니다. 육 일 방위사업청은 다음 달 팔 일까지 중요 지역 대트론 통합 체계를 국내에서 구매하기 위해 총 사백팔십오억 오천만 원 규모의 입찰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입찰은 공군지기와 해군, 항만 등 육해 공군 주요 시설과 정부 기관을 노린 적의 무인기 공격을 방어하기 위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방사청은 이번에 도입하는 대드론 통합체계는 적의 드론을 무력화하는 데에 중점을 둔 소프트 킬 방식이며 이는 부수적 피해 가능성을 최소화하면서 적의 무인기를 공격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북한이 이달부터 실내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한 것으로 파악되면서 팬데믹 이래 유지해온 국경 봉쇄를 해제하고 다시 대외교류 정상화에 나설 것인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달 들어 북한 관영 매체에 보도되는 각종 사진을 보면 코로나십구 방역 현장 등 일부를 제외하면 주민들이 대부분 마스크를 벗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는 십삼 일에서 십사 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열리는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 다자 외교 무대에 최선희 외무상의 등장 여부가 북한 태도 변화의 가늠대가 될 전망입니다. 북한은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에 이천십팔 년을 마지막으로 외무상을 보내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GOODTV NEWS 김효미였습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방사능 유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우크라이나 자포리자 원자력 발전소에서 안전 확보와 직결된 주 전력선이 끊어진 걸로 확인됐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사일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는 보도자료를 통해 자포리자 원전과 외부 주 전력선과의 연결이 단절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자포리자 원전에 연결된 칠백오십 킬로볼트 고압 전력선 네 개 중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한 개를 통한 전력 공급이 끊어졌다며 보조 송전선 하나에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이 상황이 지속될지 알 수 없다고도 전했습니다. 러시아 영국 대사관이 현지에 있는 자국민들에게 모두 떠나길 권고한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오일 데보라 브로너트 주러시아 영국 대사는 바그너 그룹 반란 사태 이후 러시아가 한층 더 위험한 곳이 됐다며 러시아에 거주하는 영국 국민은 불가피한 상황이 아니면 모두 출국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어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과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 등지에선 드론 공격과 폭발 사고도 잇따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영국을 비롯한 유럽과 러시아 간 긴장은 연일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북한에 납치된 납북 피해자와 면담했습니다. 지난 오일 도쿄 총리관저에서 기시다 총리와 납북 피해자 소가 히토미 씨 간의 대화가 이뤄진 가운데 소가 씨는 북한에 납치된 일본인들이 귀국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북일 정상회담의 조속한 개최가 필요하다며 조기 개최 요청서를 기시다 총리에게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소가 씨는 천구백칠십팔 년 자신의 어머니와 함께 북한에 납치됐고 이천이 년 북한에서 혼자 돌아온 후 어머니의 행방을 아직까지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날 면담에서 기시다 총리는 정부가 일본인 납북자 문제의 조기 해결을 위해 전력으로 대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폭력 시위를 막기 위한 방법으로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 차단을 언급한 가운데 정치권의 비판이 잇따랐습니다. 지난 오일 마크롱 대통령은 시위로 피해를 본 지역시장 이백여 명과의 회의에서 시위가 격화되면 청소년들의 에스엔에스 사용을 금지하는 방안도 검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프랑스 정치권에선 중국이나 북한에서 나올 법한 발상이라며 마크롱 대통령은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비슷한 발언을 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십 대 알제리계 소년이 경찰의 총에 맞아 숨진 일을 계기로 프랑스에서는 폭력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소셜미디어가 폭동을 부채질한다는 비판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GOODTV NEWS 장현우입니다.
내일 충청과 남부 지역은 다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시간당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의 세찬 비와 함께 벼락과 돌풍이 동반되겠는데요. 제주와 전남, 경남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전북 지역에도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장맛비는 토요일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강릉 삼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이십육 도, 부산 이십오 도, 대구 이십칠 도, 제주 삼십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영화 기적을 믿는 소녀는 믿음으로 자신의 주위에서 기적을 체험하는 한 소녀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내용으로 한국교회 성도들의 신앙 성장에 큰 도움이 될 영화입니다. 지난해부터 굿티비를 통해 영화를 관람한 성도들의 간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전국 이백여 극장에서 상영 중인 가운데 많은 성도들의 관람으로 한국교회 영적 회복이 앞당겨질 수 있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